에베소서 1장 22절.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에베소서 1장 22절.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번 44가 주제 말씀은 교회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목사님, 전도사님, 장로님 이런 분들이 교회 주인일까요? 아니면 교회 다니는 우리 모두가 교회의 주인일까요? 오늘 말씀이 우리 교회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함께 에베소서 1장 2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말씀을 보니 바로 말씀에 적혀 있는 그가 우리 교회의 주인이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교회의 머리, 교회 주인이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 교회의 주인으로 삼으셨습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이끄시고 돌보시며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단지 우리 교회의 주인만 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분입니다. 모든 교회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주 주일마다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도대체 무엇이고 어떤 곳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교회가 벽이 있고 십자가가 있고 예배실이 있으니까 그냥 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목사님이 세운 곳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성경은 교회를 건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시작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단순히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가족이 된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침투 말씀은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머리가 하는 일이 뭘까요? 머리에는 뇌가 있습니다. 뇌가 우리 몸의 모든 것을 움직이게 하지요. 눈을 뜨는 것도 손을 움직이는 것도 발이 걷는 것도 다 뇌에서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만일 몸이 머리와 다르게 움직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아프거나 고장난 것처럼 보이겠죠. 마찬가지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교회를 이끄시는 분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몸이고 우리는 그 몸을 이루는 지체들입니다. 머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건 더 이상 교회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세워진 교회에 예수님께서 머리와 주인이 되어주시지 않는다면 그건 참된 교회가 아닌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따라 살며 그분의 뜻대로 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머리이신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시고 어떻게 사셨을까요? 성경은 마태복음 9장 35절을 통해 예수님의 삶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힘들고 약한 사람들을 사랑하며 섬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직접 사람들을 만나시고 그들의 아픔을 들어주시며 병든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또 외롭고 소외된 사람들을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품어주셨습니다. 교회가 바로 이렇게 사신 예수님의 몸이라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교회의 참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의 몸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모여서 예배만 드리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뜻을 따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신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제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의 욕심으로 우리가 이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모든 행동을 본받아 예수님을 본받는 교회를 우리가 함께 이뤄 나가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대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성림교회 유년부와 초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성림교회 공동체로 함께 모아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예배 공동체로 우리를 가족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하나로 묶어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모든 뜻을 한 마음으로 이룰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뜻대로 우리가 예수님의 뜻을 본받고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성림교회와 우리 유년부, 초등부가 모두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